자, 못생긴 팀의 주장은 바로 은혁 씨입니다. 아니, 이미 정해줬어요, 팬들이.
얘는
주장을 정해줬고.
가위바위보!
자, 첫 번째 못생긴 팀의 선수는
예성!
아, 내가 왜 못생겼어요?
본인이 이해를 못해도 은혁 씨에게 선택을 받으면 못생긴 사람이 되는 겁니다.
아니, 저 살 빠지고 잘생겼어요.
자, K.R.Y 준비하고 있어, 이쪽으로.
네. 뽑히고도 기분 나빠요.
준비하고 있어.
자, 준비.
자, 가위바위보!
은혁 승. 자, 조규현.
두 번째 네, 규현 씨.
나 저 뽑은 거예요?
규현 당첨.
못생긴 팀.
아, 나 오늘 못생겼다는 거 처음 알았어요, 내가.
자, 이쪽으로.
일로 와봐요.
저 규현 씨 처음 들었다고요?
네.
처음 알았어요.
이제라도 알았으니 다행이네요. 자,
가위바위보!
자,
은혁 승.
려우가 너야, 너.
나야? 빨리 와.
아, 려욱 씨.
일단 빨리.
형, 바로 려욱 씨. 바로 갈게요. 자.
KRY만의 어떤 장점은 뭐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 발라드 유닛이라고 하지만 세 명이 다 잘생겼어요. 세 명이 다 잘생겼어요.
오. 인정. 무슨 소리야?
아, 이거 아니야?
그럼 멤버 중에 못생긴 사람 있다는 건가요?
말해봐, 뭐야? 우리 멤버 중에 다른 멤버가 못생겼다는 거 아니면?
아니. 그 유닛들이 있잖아요. 슈퍼주니어 유닛들이 있는데 꼭 D&E에 한 명, 뭐 꼭 D&E에 한 명, 뭐.
야, 한 명이면서!
D&E
아니, 너라고 안 했어. 너라고.
아니, 한 명씩 구멍이 있는데.
야, 동해 기분 상하게 그러지 마.
누가 기분 상한다고요?
동해요.